안녕하십니까. 고대주술연구소입니다. 저한테 상담을 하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요, 남녀 관계에 대해서 상담을 많이 하시거든요. 원하는 사람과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주술의식, 그리고 다시 만나게 해달라는 주술의식, 그리고 잘 되게 해달라는 주술의식, 네, 그런 주술의식 다 존재하고 있고, 성공률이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에 있어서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떤 배우자가 가장 좋을까? 사람마다 개인 취향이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런 스타일, 또 다른 사람은 저런 스타일 등등 기호가 다르죠. 그런 개인적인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주술의식을 하면은 결과가 좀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적인 기준은 있습니다. 이 절대적인 기준은 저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고요. 이미 많은 유명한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이 남자와 또 이 여자와 진지하게 사귈까 말까, 좀 결혼을 전제로 해서 만날까 말까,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정말 이 누구를 만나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잘못 만나면 이혼하기 직전까지 극심한 스트레스와 또 아이라도 태어나면 이혼 후에도 굉장히 성가신 일들이 많습니다. 싫어도 봐야 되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리고 각종 관재에 시달릴 수도 있고 소송도 해야 되고 끊임없는 다툼이 계속 이어지죠. 또 그러다 보면은 어떤 새로운 어떤 인연을 만들어가는데 상당히 지장이 생기죠. 근데 그러면은 이제 이런 문제를 생각하면 내가 이 혼인신고라던가 결혼식이라던가 뭔가 이렇게 배우자로 삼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데이트를 이제 하게 됩니다. 데이트할 때 꼭 한 가지 체크를 하셔야 될 내용이 있어요. 첫 번째는 상대방이 내 스케줄을 이해해 주는가, 배려를 해주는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내 사생활과 내 일에 있어서의 스케줄을 존중해 주지 않고 자신의 감정 때문에 그 스케줄을 접어라, 바꿔라 이렇게 요구하는 정도가 스트레스를 받을 정도가 되면은요, 그 사람은 여러분들이 배우자로 삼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고요. 반드시 그 만남은 중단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불쏘시개로 소모가 되는 거지 함께 행복을 나누는 사이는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두 번째, 아마 데이트를 하면은 서로 뭔가를 해주고 그럴 겁니다. 그 중에는 선물도 있을 것이고 또 식사비를 내주거나, 즉 밥 사준다는 얘기죠. 또 옷도 사주고 그럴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뭔가 사주고 또 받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사줄 수도 있고 상대방이 사줄 수도 있어요. 어쩌다 보면은 누군가는 더 많이 돈을 쓸 거고 누군가는 어쩌다 보니 돈을 적게 쓰는 거죠. 또 인류 보편적으로 남자가 대부분 데이트 비용을 부담하는 게 많아요. 근데 밥 사주고 선물 사주고 그러면서 그거를 뇌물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해줬으니까 너는 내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나랑 반드시 결혼해야 돼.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신 분은 절대로 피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사랑을 하는 게 아니고요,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 번에 몇 억씩 쓸 수 있는 그게 아니고 그런 여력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쓰는 거예요. 한 번 만날 때 10만 원, 20만 원, 뭐 많게는 100만 원 이렇게 돈을 쓰고 데이트를 하죠. 상대방이 잘해주는 거 싫어할 사람 없죠. 물론 부담을 느낀다는 거는 내가 아직 그 사람하고 진지하게 사귈 만한 때는 아니다 느끼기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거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받는다는 얘기는 상대방의 마음이 선의로 느껴지기 때문에 부담이 안 느껴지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상대방이 나는 이렇게 너한테 많이 해줬는데 너는 왜 아무것도 안 해줘? 그런 눈치가 보이고 또 그것 때문에 서운해하고 삐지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조금씩 조금씩 할부로 사랑을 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남자는 보통 여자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성도 마찬가지고 육체적인 사랑입니다. 내가 이렇게 매번 만나고 돈 쓰고 하는데 왜 너는 나하고 육체적인 관계를 맺지 않아? 이런 심리가 작동하는 거는 사랑이 아니고 성매매입니다. 그런 분들은 대체로 빨리 식고요. 또 육체적인 사랑을 나누면 어느 순간 되면은 그냥 싸게 싸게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되면은 첫 만남에는 아름다웠던 사랑이 어느 순간 내가 상대방의 성욕을 풀어주기 위한 그런 성적 도구가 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애라도 생기면 큰일 나는 거죠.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성 쪽에서 이것도 사주고 저것도 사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그게 똑같은 역으로 생각해서 내가 너한테 이렇게 많이 했는데 네가 딴 여자한테 가? 네가 나하고 결혼을 안 해? 이런 심리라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돈으로 할부로 결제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얼마까지 돈을 쓰면은 결혼하기로 한 상호 합의가 없다는 거예요. 네, 전혀 합의나 동의도 없었는데 그냥 혼자서 계약서를 작성한 거죠. 억울하죠. 네. 네, 그런 만남은 중단하시는 게 맞습니다. 데이트 비용에 대해서 제가 한번 방송한 적이 있는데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저 개인적인 경험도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을 좀 말씀드리면 제가 누군가를 좋아해요. 그 사람하고 내가 아는 식당에 가서 밥 먹고 싶어요. 당연히 제가 돈을 쓰겠죠. 뭐 월급의 10% 쓸 수도 있고, 근데 월급의 50%를 하루에 다 쓸 수도 있어요. 아깝지 않죠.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여성과 내가 좋아하는 곳에서 즐겁게 밥을 먹고 분위기 좋게 대화 나누기 때문에 한 번만 만날 때에도 돈을 쓴 적도 많고요. 뭐 두 번, 세 번 만날 때에도 돈을 많이 쓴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기 그 구로구청에 다시 <laughs> 다니시는 그분하고는 딱 한 번 데이트했어요. 예전에 드라이브도 하고 기름값 제가 다 내고 톨게이트비 다 내고 또 파주에 유명한 송어 횟집 가서 맛있게 비싼 거 먹고 또 안전하게 집까지 근처까지 바래다 주고, 네, 그리고 끝이었어요.
<laughs> 그럼 뭐 하는 거냐? 한 번 만나고 왜 돈 쓰냐 하지만 저는 기분을 낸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지적이고 또 한때 잠깐 대화를 나눴던 분하고 즐겁게 시간 보낸 거. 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죠. 그게 다였어요. 네, 뭐 그 이상의 만남도 저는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만나보니까 뭐 그냥 한 번으로 끝내는 게 낫겠다 싶어서 기분 좋은 하루 보냈다 생각하고 그리고 일주일, 이주일 푹 쉬었습니다. 운전을 좀 오래 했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도 <laughs> 미안했는지 어깨도 주물러 주시고 그랬죠. 그런 것처럼 뭐 누군가를 만날 때 내가 돈을 쓴다. 그게 아깝다고 느껴지잖아요. 그럼 쓰지 마세요. 아마 여러분들이 진짜로 누군가 좋아하고 그 사람이랑 하루건 1년이건 10년이건 평생이건 어쨌든 그 사람하고 같이 있는 게 마냥 좋고 그 사람이 진짜로 사랑스럽고 하면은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돈을 이만큼 썼는데 아깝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그 상대방은 여러분의 운명의 배우자가 아닌 거예요. 운명적인 만남이라는 거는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만날 때마다 이 돈 때문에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 내가 이렇게 챙겨주고 이렇게 돈 썼는데 왜 돌아온 건 없지라는 생각이 자꾸 들잖아요. 그러면 사랑하기에는 부적합한 사람이라는 거를 스스로 평가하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은 데이트를 하지 마시고요. 중매를 보세요. 선을 보셔가지고 서로 이런저런 조건 맞춰보시고 금전적인 부분도 계산을 하고 또 이혼할 때는 어떻게 한다 미리 확약서 받아두시고요. 네, 그리고 결혼생활은 어떠어떠한 것을 서로 지킨다라고 아예 혼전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맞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자유연애라는 거는 낭만입니다. 로맨스라는 거는 낭만이죠. 네. 로맨티스트로 결혼하신 분이 계실 거고 또 조건 따져서 이제 중매로 보셔야 될 분이 계시는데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저런 뭐 아깝다는 생각 들고 조건 따져지고 내가 이 정도 되는데 네가 나를 감히 참 이런 생각 하시고 그렇게 조목조목 따지는 거 좋아하시고 조목조목 네, 저울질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자유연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수많은 분들과 상담하면서 느끼는 점은 이분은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면 안 되는 분인데 그거를 추구하는 분이 계시고요. 아직 자신을 잘 모르는 거죠. 그리고 어떤 분은 자유연애가 맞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반드시 중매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 결혼 조건에 자기 어머니한테 아버지한테 뭐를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조건이 보신 분들은 더더욱 더 중매를 보세요. 그 양가 집안이 함께 자리를 잡고 거기서 대화를 나누고 서로 이제 부모님이 서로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또 부모님들끼리 서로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것까지 다 따지셔야 됩니다.
괜히 TV나 드라마 보시면서 나도 저렇게 아름다운 사랑하고 싶어. 네, 욕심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본인을 알아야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내 어떤 여자랑 결혼할 건데 저 여자가 시집을 오고 나한테 어떤 어떤 걸 맞춰주고 또 우리 엄마 아빠한테 어떻게 해줘야 돼. 그게 조건인 경우에는 자유연애는 금지입니다. 100% 불화가 생기게 돼 있어요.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엄마한테, 우리 아빠한테 이렇게 해야 돼. 그런 조건이 있고 그게 깨질 경우에는 싸움 날 거잖아요. 그러면은 중매를 보셔야 됩니다. 선을 보세요. 그래서 양가 부모님이 자리를 갖고 거기 여러분도 같이 있고 서로 대화 나누고 가족끼리 맞춰보는 거예요. 결혼이라는 거는 한 집안과 집안의 만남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게 하지 않고 본인의 자신을 망각하고 나도 TV 드라마처럼 그렇게 뭐 만남을 갖고 싶어 생각하신 분들은 대단한 착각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절대 결혼할 수 없어요. 오늘 이 영상이 굉장히 좀 현실적이고 지혜롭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유연애주의자는 하루를 보내도 바보 같아야 돼요. 저도 그런 적 많습니다. 하룻밤에 100만 원, 200만 원 쓴 적도 있어요. 데이트할 때. 근데 아깝다는 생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사귀지도 않았어요. 근데 상대방이 그냥 마냥 좋아서 생일 선물 때 그냥 목걸이 선물해주고 딱히 밥도 안 먹고 커피도 안 마셨습니다. 그냥 그 선물해주는 그게 자체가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자유연애로 쭉 이어왔고 결혼도 했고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 내가 하는 게 돈을 썼을 때 뭔가 오기를 바라시는 분들은 절대로 자유연애 하지 마세요. 중매를 보셔야 됩니다. 그런 분들은 자유연애 하시면 안 돼요. 로맨티스트는 내가 하룻밤에 100만 원, 200만 원짜리 목걸이를 그냥 선물했어. 상대방이랑 나랑 사귀는 것도 아니야. 썸도 아니에요. 그냥 아무런 관계가 없어. 근데 서로 그냥 좋게 인사할 수 있는 관계. 내가 이제 그 사람한테 특별한 날, 생일날 목걸이를 선물해줬어요. 좋은 거를. 사람 받아줬어요. 그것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자유연애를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로맨틱하게 사랑을 하는 거고요. 내가 이만큼 썼는데 왜 안 만나죠? 왜 데이트 안 해? 왜 나랑 안 자? 그런 생각하신 분들은 절대로 자유연애 하지 마시고요. 선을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수백 명하고 제가 상담하면서 느낀 결과를 말씀드린 거고, 또 제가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분들을 만나봤는데 자유연애주의자랑 중매로 결혼하실 분이랑 분명히 갈립니다. 분류가 확실하게 돼요. 그래서 본인의 마음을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거기에 맞는 이 결혼의 방식을 선택하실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